상사의 그 날선 말여 가슴이 덜컥 내려앉거나 아니면 끝없는 지적에 숨막혔던 순간 혹시 당신에게도 있었나요?
아, 그런 경험들.
하루 기분이 상사한테 달려있고 자존감은 막 떨어지는데 근데 또 어렵게 들어온 이 자리를 놓치고 싶진 않고 그런 딜레마요.
네네.
오늘 저희는 이우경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또 경영학 박사시죠. 이분이 쓴 나쁜 상사를 위한 현명한 처방 이걸 통해서요. 바로 당신이 겪고 있을지 모를 이 어려움 이걸 헤쳐나갈 좀 현실적인 통찰 그리고 방법들 이걸 좀 깊이 있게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직장 내 괴롭힘, 특히 그 상사 때문에 힘든 거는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렇죠.
통계만 봐도 2024년에 직장 내 괴롭힘 신고 건수가 1만 2천 건을 넘었대요. 이게 5년 사이에 6배나 늘어난 수치라고 하죠.
와, 6배나요?
네, 특히 폭언이 제일 많고요. 그다음에 뭐 부당한 업무 지시, 따돌림 이런 순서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보복당할까 봐 아니면 평판 나빠질까 봐 걱정돼서 문제 제기 자체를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죠.
맞아요.
이 책이 바로 그런 상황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분석 그리고 대응책을 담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자료를 딱 놓고 왜 이런 상사가 존재할까 그 배경부터 좀 파보고 또 그들의 특징은 뭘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고 살아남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정말 실질적인 해법들, 이걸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직 당신을 위한 맞춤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자, 그럼 먼저 좀 근본적인 질문부터 던져보죠. 왜 유독 한국 사회에서 이런 좀 힘든 상사 이야기가 많이 나올까요? 이 책에서는 우리 사회 특유의 어떤 점을 원인으로 꼽고 있나요?
이 책의 저자는요, 한국 사회의 그 극심한 무한 경쟁 구도, 그리고 단기간에 막 압축 성장했던 그 과정에서 원인을 찾습니다.
압축 성장이요?
네, 이 과정에서 개인의 성과나 효율성, 이런 걸 중시하는 서구적 가치는 엄청 빨리 들어왔는데, 반면에 뭐 과정의 공정성이라든지 아니면 공동체적인 연대, 이런 가치는 상대적으로 좀 약화되었다고 분석을 해요.
아,
그러니까 뭐랄까, 결과만 좋으면 과정은 상관없다. 일단 이기고 보자. 이런 생각이 좀 널리 퍼졌다는 거죠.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곧 생존이다. 이렇게 직결된다는 인식이 강해졌군요.
그렇죠.
1등만 기억하고 항상 최고 기준만 요구하고 그러다 보면 타인의 입장이나 권리는 좀 쉽게 무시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책에서는 바로 이런 사회 분위기가 결국 자기 것만 중요하게 여기고 타인의 권리는 좀 가볍게 여기는 그런 풍조를 낳았다고 지적합니다.
네.
오직 성과, 그리고 승리, 이것만 강조되면서 그 과정에서 벌어지는 어떤 비인격적인 대우나 불합리한 요구들이 글쎄요, 용인되거나 심지어 약간 필요악처럼 여겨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사회 전체가 좀 그런 압박감을 주는 환경이라면 그 안에서 성장한 개인은 어떨까요? 이른바 나쁜 상사는 구체적으로 어떤 개인적인 배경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걸까요?
책에서 그 경쟁의 덫이라는 표현이 참 인상 깊었어요.
네, 그 개인의 성장 배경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우경 박사는 특히 어려서부터 오직 입시, 성적, 이런 경쟁에서 이기는 것만을 목표로 막 달려온 경우를 주목하는데요.
네네.
특히 부모님이나 주변 환경으로부터 결과를 내야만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는 그런 소위 조건부 사랑에 익숙해진 경험이 중요하게 작용한다고 봅니다.
아, 조건부 사랑.
네, 칭찬이나 격려보다는 성과가 좀 안 나왔을 때 비난이나 질책 이런 거에 더 익숙한 환경인 거죠.
내가 사랑받고 인정받으려면 항상 잘해야만 한다. 이런 압박감을 그냥 내면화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요, 성인이 되어서도 최고가 아니면 스스로를 용납하지 못하는 경향을 보여요.
아,
자신에게 굉장히 가혹한 기준을 들이대고 끊임없이 자신을 몰아붙이죠. 심지어 쉬는 것조차 죄책감을 느끼면서 일중독에 빠지기도 쉽고요.
와.
문제는 이렇게 자기 안에 생긴 엄격한 규칙과 기준을 남들, 특히 부하 직원에게 그대로 강요한다는 점입니다.
자신에게 엄격한 걸 넘어서 타인에게까지 그 기준을 들이밀고 거기에 미달하면 그냥 가차없이 비난하고 아, 정말 함께 일하기 힘들겠네요. 성과가 전부고 과정에서의 어떤 인간적인 면은 그냥 무시되는 거군요.
그렇죠.
책에서는 이런 상사들의 유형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죠.
네, 몇 가지 유형을 들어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권력을 이용해서 막 공포 분위기를 만들고 군림하려는 폭군형.
폭군형,
네. 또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해서 절대적인 충성을 요구하는 교주형.
교주형.
그리고 부하 직원의 자율성을 싹 무시하고 무조건적인 복종만 강요하는 억압형. 또 끊임없이 자기에 대한 칭찬과 인정을 갈구하는 자아도취형. 뭐 이런 유형들이 언급됩니다. 이름만 들어도 대충 어떤 스타일인지 감이 오시죠?
네, 정말 듣기만 해도 피곤해지는 유형들입니다. 이런 다양한 모습들 속에도 그래도 뭔가 관통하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겠죠.
그럼요. 이 책에서는 세 가지 핵심적인 공통점을 강조하는데요. 첫째, 이 사람들은 철저히 자기중심적입니다. 모든 판단과 행동의 기준이 오직 자기 이익, 자기 감정이에요.
자기 중심적.
둘째, 부하 직원을 그냥 목표 달성을 위한 도구로 인식해요. 그래서 이용하고 착취하려는 경향이 아주 뚜렷합니다. 셋째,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은 계속 불안하고 분노하고 좌절하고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 시달리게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는요. 이 사람이랑 일하는 게 편한가 힘든가 이걸 당신의 직관으로 먼저 느껴보고 이런 특징들이 보인다 싶으면 좀 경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조언합니다.
네, 감정과 직관을 믿어보는 것도 중요하겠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 이런 상사를 만났을 때 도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책에서 제시하는 첫 번째 처방전이 굉장히 단호해요.
절대 폭발하지 마라. 왜 이게 가장 먼저 강조되는 걸까요?
핵심은요, 아주 냉정한 현실 인식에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상사는 쉽게 바뀌지 않는다. 이 점을 아주 분명히 하거든요.
상사는 바뀌지 않는다.
네. 따라서 감정적으로 막 폭발하거나 정면으로 맞서는 거, 이거는 결국 당신 자신에게 더 큰 손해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아,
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식의 감정적인 대응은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이고요. 현실적으로 상사와의 힘겨루기에서 부하 직원이 이기기는 매우 어렵다는 거죠.
네.
심지어 더 높은 상사조차 결국엔 자기 라인인 상사 편을 들 가능성이 높다. 이 점도 지적하고요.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책에서 인용한 그 1분 빨리 가려다 10년 먼저 다 안다는 교통표어가 딱 떠오릅니다.
맞아요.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하고 터트렸다가 장기적으로 당신 커리어 전체에 돌이킬 수 없는 손해를 입을 수 있다. 이런 강력한 경보군요.
그래서 감정이 막 극도로 치밀어 오르는 그 위기의 순간 딱 1분만 버티는 응급처치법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제안합니다.
1분 버티기요. 어떤 건가요?
첫째는요, 상사의 모습을 잠시 소리 없는 흑백 코미디 영화 주인공처럼 상상해 보는 거예요.
아, 코미디 영화요?
네, 상황을 약간 좀 우스꽝스럽게 바라보면 격해진 감정이 조금은 가라앉고 좀 객관적인 시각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그거 흥미로운데요? 감정을 살짝 비틀어보는 효과가 있겠어요. 두 번째 방법은 뭔가요?
둘째는 아주 자연스럽게요, 핑계를 대고 잠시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겁니다.
자리를 피한다.
네, 잠시 급한 연락이 와서요 라거나 아니면 화장실을 가는 식으로 물리적으로 그 공간에서 나오는 거죠. 단 몇 분이라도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것만으로도 격한 감정이 좀 지나가고 다른 생각이나 감정이 들어설 틈이 생깁니다.
일단 자리를 피하는 게 상책일 때가 분명 있죠. 마지막 세 번째는 좀 더 신체적인 접근법이네요.
네, 맞아요. 셋째는 의식적으로 입을 살짝 벌리고요. 어깨나 목 같은 상체의 긴장을 푸는 겁니다.
아, 몸의 긴장을 푸는 거군요.
네. 마치 상사의 그 공격적인 말이나 부정적인 에너지가 내 몸에 머물지 않고 그대로 통과해서 흘러나간다고 상상하는 거죠. 이렇게 신체적인 이완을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적인 동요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울컥하는 순간에 맞받아치지 않고 이 세 가지 방법 떠올리면서 딱 1분만 버텨보는 연습 정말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럼 이 단기적인 응급처치를 넘어서 좀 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두 번째 조언은 어떻게든 살아남아라. 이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물론 이 말이 나쁜 상사 밑에서 무조건 참고 견뎌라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니에요. 저자도 그럴 필요는 없다고 분명히 선을 긋습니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하지만 동시에 상사 한 명 때문에 어렵게 얻은 직장을 너무 충동적으로 그만두는 것, 이건 좀 어리석은 선택일 수 있다고 지적해요.
왜 그렇죠?
왜냐하면 놀랍게도 상사 역시 부하 직원이 어떻게 반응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아주 조금은 달라질 여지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니라는 희망을 좀 열어둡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퇴사만이 정답은 아닐 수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렇다면 상황을 개선하거나 혹은 떠나더라도 현명하게 떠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겠네요. 책에서는 어떤 전략들을 제시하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생존 및 탈출 전략 수립을 강조하는데요. 몇 가지 핵심 지침이 있습니다. 첫째는 상사와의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핵심이에요.
적절한 거리.
네. 너무 비굴하게 막 가까이 다가가지도 말고요. 그렇다고 너무 노골적으로 적대감을 드러내면서 멀어지지도 않는 딱 프로페셔널한 거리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는 기록의 중요성이군요.
네, 맞아요. 기록.
불합리한 지시나 부당한 평가, 폭언 같은 게 있을 경우에요. 날짜, 시간, 상황, 뭐 증인 같은 거 포함해서 객관적인 증거랑 기록을 꼼꼼히 남겨두라는 조언입니다. 이게 나중에 당신을 보호하는 중요한 방패가 될 수 있겠죠?
그럼요. 아주 중요합니다. 셋째는 아무리 감정이 상해도 기본적인 예의는 지키라는 겁니다.
예요?
네. 불필요한 트집이나 공격의 빌미를 주지 않기 위해서죠. 기본적인 프로페셔널리즘을 유지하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합니다.
음.
넷째는 혼자 감당하기 너무 벅차다 싶으면 신뢰할 수 있는 동료들과 연대해서 집단적으로 대응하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네. 하지만 이거는 관계를 완전히 파국으로 몰고 갈 수도 있으니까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최후의 카드로 남겨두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다섯 번째 전략, 바로 스트레스 관리네요.
네, 이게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이걸 최우선으로 지켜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건강이 최고죠.
건강을 잃으면 어떤 대응도 어떤 미래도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충분히 자고, 잘 먹고, 운동하고 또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거. 이게 필수적입니다.
네.
만약에요, 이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개선되지 않아서 이직을 결심했다면 감정적으로 그냥 확 뛰쳐나가기보다는 최소 6개월 이상 충분한 준비 기간을 갖고 차분하고 전략적으로 진행하라고 강조합니다.
네, 정말 뼈 때리는 현실적인 조언들입니다. 폭발하지 않고 1분을 버티는 순발력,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거리를 유지하고 기록하며 건강을 챙기는 지구력. 아, 쉽지 않겠지만 반드시 필요한 지혜네요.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조언으로 넘어가 볼까요? 반면교사로 삼아라. 이건 어떤 관점의 전환을 제안하는 걸까요?
음,
이 조언은요, 아무리 힘든 경험이라도 그 안에서 배움과 성장의 기회를 찾으려는 태도를 강조하는 겁니다. 나쁜 상사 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정말 고통스럽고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관점을 바꾸면 나는 절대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하는 강력한 학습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오히려 배움의 기회로.
네, 최악의 리더십을 직접 경험함으로써 당신은 미래에 더 좋은 리더 혹은 더 좋은 동료가 될 수 있는 아주 값진 교훈을 얻는 셈입니다.
그렇죠. 최악의 예시를 봤으니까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는 확실히 알게 되는 거니까요.
맞아요.
책에서는 이런 극한의 경험이 오히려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고도 보네요. 여기서 살아남았다면 어디서든 버틸 수 있다는 내성이 생기거나 뭐 이보다 더 나쁠 순 없다는 맷집이 길러질 수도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요.
네. 더 나아가서 이 책은 세상을 너무 흑백으로만 보지 말라고도 조언합니다. 물론 상사의 잘못이 크겠지만 이 어려운 관계 속에서 혹시 나의 미숙함이나 개선할 점은 없는지 한 번쯤은 성찰해 볼 필요도 있다는 거죠.
아, 내 문제도 돌아보라.
네. 모든 원인을 상대에게만 돌리기보다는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하는 계기로 삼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힘든 상황일수록 좀 냉정하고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중요하겠군요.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속담처럼 이 상처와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나면 당신이 더 단단해질 수 있다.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도 담겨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인용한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죄를 미워하라. 이 말도 곱씹어 볼 만합니다.
네, 그 말은요. 개인에 대한 어떤 감정적인 미움이나 분노, 여기에 너무 매몰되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아하.
대신 그 사람의 잘못된 행동이나 그걸 가능하게 한 어떤 시스템의 문제점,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거기서 교훈을 얻으라는 거죠. 이것이 감정 소모를 줄이고 좀 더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현명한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이우경 박사의 나쁜 상사를 위한 현명한 처방이라는 자료를 통해 힘든 상사 문제로 고민하고 있을 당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현실적인 조언들을 깊이 있게 나눠봤습니다.
네.
감정 폭발을 막는 1분 응급처치법부터 장기적인 생존과 현명한 탈출을 위한 전략들, 그리고 이 고통스러운 경험마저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관점의 전환까지 쭉 살펴봤네요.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요. 오늘 내용을 들으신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겪고 있는 혹은 과거에 겪었던 이 힘든 상사와의 경험을 통해 당신은 미래에 어떤 리더 혹은 어떤 동료가 되기를 꿈꾸시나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그 나쁜 상사에게서 배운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의 목록이 당신만의 긍정적인 리더십 철학이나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어떤 소중한 밑거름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계실 당신에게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작은 위로나마 혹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찾는 데 작은 실마리라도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